누군가와의 관계에서 불안감을 느끼시나요? 어쩌면 당신은 갑자기 사랑하는 친구를 잃었고 그가 왜 당신의 삶을 떠났는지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특정 사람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이해하려고 한다면 직장에는 더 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세요. 하나님은 당신의 삶에서 이 사람을 제거하기 위해 개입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놀랍게 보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러한 분리를 조장하고 계시다는 분명한 징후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신호는 예상했던 것 이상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기 전에 아직 가입하지 않으셨다면 가입 버튼을 누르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삶에서 누군가를 제거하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는 6가지 징후를 살펴보겠습니다. 1. 화해할 수 없는 갈등 관계에서 갈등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밀어내기로 결정하시면 갈등은 화해될 수 없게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싸움이 아니라 예상치 못한 심오한 단절로 결정적인 이별을 맞이하게 된다. 봉사의 직무에서 서로 떼어놓을 수 없는 동료였으며 함께 여러 차례 선교 여행을 떠났던 바울과 바나바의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사도행전 15장 39절을 보면 두 사람 사이에 심한 의견 차이가 있어 길이 갈라졌습니다. 바나바는 마가를 따라갔고 바울은 실라를 선택하고 믿음의 형제들로부터 축복을 받아 여행을 계속했습니다. 나중에 바울이 요한 마가와 화해하기는 했지만 그가 봉사의 직무에서 다시 바나바와 적극적으로 협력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들은 믿음 안에서 형제로 남아 있었지만 바나바는 다른 길을 택했는데 아마도 하느님께서는 바울과의 갈등을 통해 그 길을 인도하셨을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파트너십이 이미 그 목적을 달성했기 때문에 이러한 분리는 결국 복음 전파의 촉매제가 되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길을 갈라놓을 때를 결정하신 분이기도 했습니다. 이는 처음에는 꼭 필요한 것처럼 보였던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서 사람들을 제거하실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아브라함과 롯의 이야기를 참조하십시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의 고향을 떠나 그가 지시할 곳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순종하고 롯을 데리고 갔습니다. 롯을 쫓아낼 때가 되자 목회자들 사이에 갈등이 생겨 결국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대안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분리의 길을 선택하도록 결정하는 데 영향을 주셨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하나님은 갈등을 사용하여 주기를 끝내고 더 이상 우리 삶의 목적에 기여하지 않는 갈등을 제거하실 수 있습니다.
2. 그 사람의 부정적인 측면을 드러내는 반복되는 꿈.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와 소통하시며 그중 하나는 꿈을 통해서입니다. 가까운 사람이 부정적인 행동을 하는 꿈을 반복적으로 꾼다면 이는 신성한 징조일 수 있습니다. 이 꿈은 마치 계시와도 같으며 보이는 것과 다를 수 있는 사람들의 진정한 본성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이 꿈을 사용하여 이 사람이 당신의 삶에 미칠 수 있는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 경고하고 이제 그들을 놓아줄 시간임을 알리고 계십니다. 문제의 사람이 신뢰할 수 있고 해를 끼칠 가능성이 없어 보이더라도 이러한 꿈이 반복되면 그렇지 않음을 나타냅니다. 일주일에 여러 번 같은 불안한 꿈을 꾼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는 관계를 끊을 시간이라는 분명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꿈은 인도를 구하는 구체적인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올 수도 있고 우정에 대해 적극적으로 생각하지 않더라도 단순히 하나님께서 중요한 것을 직접 전달하는 방법으로 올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할 가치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그 사람에 대해 지도를 요청하지도 않을 수도 있지만 꿈은 계속해서 발생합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면 이러한 꿈을 강력한 신호로 간주하고 메시지를 무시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서 누군가를 제거하기로 결정하실 때 그분은 과감한 조치를 취하지 않고도 그 과정을 촉진하실 수 있습니다. 신성한 개입은 당신에게 특정한 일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스스로 일어나는 움직임이다. 이러한 순간에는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을 받아들이고 과거에 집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계를 다시 시작하려는 노력은 바람직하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3. 예상치 못한 연결 끊김. 오랫동안 친하게 지냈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와의 이별은 설명도 없이 갑자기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의견 차이나 발생한 특정한 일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하나님이 그 사람을 당신에게서 멀어지게 하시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뚜렷한 이유 없이 누군가와의 연결이 약해지는 것을 느낀다면 이는 신성한 개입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갑자기 이 사람과 함께 있는 시간이 더 이상 즐겁지 않고 함께 있고 싶은 욕구도 사라집니다. 당신은 각자의 길을 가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여정에 필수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다른 사람들을 위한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 이 사람을 당신의 삶에서 제거하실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삶이 신성한 목적과 일치하지 않는 관계로 가득 차 있을 때 하나님은 그 목적의 성취에 기여하지 않는 사람들을 제거하는 데 앞장서십니다. 이것은 관계를 끊기 위해 의식적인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분리를 유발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상상했던 것보다 연결이 약해지고 관심이 약해지고 우정이 약해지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릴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반드시 상대방의 잘못은 아닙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준비하신 것으로 당신의 길을 재조정하고 계시다는 표시입니다. 그러므로 저항하기보다는 변화를 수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행동의 급격한 변화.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서 누군가를 제거하신다는 분명한 신호는 그 사람의 행동에 급격한 변화가 일어날 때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그녀는 당신이 익숙했던 것과 완전히 다르게 행동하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한때 조화롭고 예측 가능해 보였던 관계는 당신이 인식하지 못하는 불신, 긴장, 태도로 가득 찬 관계로 변합니다. 이러한 유형의 변화는 이유 없이 발생하지 않으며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진정한 성격을 드러내시기 위해 행동하고 계시거나 단순히 그들의 삶에서 그들의 시간이 끝났음을 분명히 하기 위해 행동하신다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사람이 무관심, 냉담함, 심지어 적대감을 보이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도 있습니다. 공존을 유지하는 것이 즐거움보다는 노력으로 더 많이 보이는 관계가 강제되어 있다는 느낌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 변화가 빈번하고 갑작스러울 경우 이 사람이 더 이상 기아의 삶에서 맡을 역할이 없을 수도 있다는 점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이 변화를 기존의 유대를 깨뜨리고 새롭고 더 나은 것을 준비하는 방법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는 그 사람이 반드시 나쁘다거나 변화에 대해 그 사람을 비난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여기서의 의도는 인생에는 계절이 있으며 모든 사람이 그 계절에 머무를 운명은 아니라는 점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가져올 영향 없이 당신이 성장할 수 있도록 당신을 다른 길로 인도하거나 멀리 옮기실 수도 있습니다. 비록 고통스럽더라도 이러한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래야 불필요한 감정적 제약 없이 자유롭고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5. 주변의 중요한 사람들이 이 사람의 영향력을 걱정하고 있다. 가까운 친구, 가족, 영적 멘토가 당신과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이러한 경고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사용하여 분별력을 가져오고 이 사람이 당신의 삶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경고하실 수 있습니다. 때때로 상황 외부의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관여하지 않고 당신이 간과할 수 있는 측면을 알아차릴 수 있기 때문에 더 명확한 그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조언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당신의 행복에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우려를 고려하는 것입니다. 당신과 가까운 여러 사람이 누군가에 대해 동일한 경고 신호를 지적하기 시작한다면 이것은 당신이 이 관계를 재고해야 함을 확인하는 하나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영향력이 당신의 결정, 행동, 심지어는 정서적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이 조언을 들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당신이 소중히 여기는 누군가가 나쁜 영향력으로 비춰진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 있지만 그렇다면 이러한 깨달음은 순환이 끝났다는 것을 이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가능성에 자신을 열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성장에 긍정적으로 기여하지 않는 사람들을 제거함으로써 당신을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용기와 결단력으로 앞으로 나아갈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6. 이 사람의 존재는 혼란과 평화의 결핍을 가져온다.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밀어내고 계시다는 가장 눈에 띄는 징후 중 하나는 그 사람이 주변에 있을 때마다 끊임없이 평화롭지 못함과 혼란을 느끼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존재로 인해 당신이 불안하고 짜증나고 감정적으로 불안정하다는 느낌을 받는다면 이는 그 관계가 더 이상 건강하지 않다는 강력한 징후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평화의 하나님이시며 그분의 자녀들이 조화롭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삶에서 누군가가 지속적으로 부정적인 감정의 소용돌이를 불러일으킨다면 이제 그 관계를 재평가할 때입니다. 이것은 모든 책임이 상대방에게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당신 사이의 역동성이 균형을 잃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때때로 이러한 불편함은 관계가 목적을 달성했으며 이제 앞으로 나아갈 시간이라는 분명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작은 갈등이라 할지라도 끊임없이 존재하는 갈등은 당신이 평온하게 새로운 길을 걸을 수 있도록 길에서 돌을 제거하는 신성한 개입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더 큰 목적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만약 하나님께서 당신이 이러한 혼란이나 평화의 결핍을 경험하도록 허락하신다면 아마도 당신은 이 관계가 끝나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특히 강한 감정적 유대가 있다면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혼에 건강하지 못한 일로부터 당신을 멀리 옮기실 때를 인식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신성한 뜻에 굴복함으로써 당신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발걸음을 더욱 평화롭고 축복받은 미래로 인도하시도록 허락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서 누군가를 제거하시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누군가를 밀어낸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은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이 하나님의 개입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화해를 강요하거나 명백히 무너져가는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대신 이 상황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이 당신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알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중요한 사람을 잃으면 두려움과 의심이 생기는 것은 흔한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우연히 일어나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왜 당신의 삶에서 이 사람을 제거하셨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당신의 발전을 방해하거나 당신의 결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거나 단순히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상실의 고통을 느끼도록 허용하되 그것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대신 이 경험을 성장하고 다가올 새로운 일을 준비하는 기회로 활용하십시오. 소중한 사람을 떠나보내는 것을 극복하는 방법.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을 맞이하는 것은 고통스러운 과정이며 슬픔, 좌절, 심지어 공허함과 같은 다양한 복잡한 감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서 어떤 사람을 제거하기로 결정하실 때 처음에는 그 사람의 목적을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을 받아들이고 이를 성장과 변화의 기회로 보는 것이 이 국면을 극복하는 첫 번째 단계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를 위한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시며 때로는 그 계획에 더 나은 것을 준비하기 위해 특정 사람들을 제거하는 것도 포함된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재에 대처하려면 자신이 느낄 수 있도록 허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실로 인해 발생하는 감정을 무시하거나 억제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고통, 갈망, 심지어 분노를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임을 인식하십시오. 이러한 감정은 치유와 성장 과정의 일부입니다. 우정, 연애관계, 직장 파트너십 등 관계가 끝났을 때 애도하는 것은 정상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감정을 경험하는 것과 감정이 당신의 마음 상태를 영구적으로 정의하도록 허용하지 않는 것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느님의 더 큰 목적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분의 신성한 지혜에 대한 믿음을 가지십시오. 성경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상기시켜줍니다. 비록 별거의 직접적인 목적을 볼 수는 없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더 나은 곳으로 인도하고 계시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신감은 고통이 없어서가 아니라 일에 더 높은 목적이 있다는 확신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믿음을 갖는 것은 불확실한 시기에 위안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손실에 대처하는 또 다른 효과적인 방법은 개인적 영적 성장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이 순간을 활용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그분과 연결되는 새로운 방법을 모색하십시오. 기도는 치유와 회복을 위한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데 시간을 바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어려울 때 위로와 지혜의 원천이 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떠나면서 남겨진 공허함을 하나님께서 채우시도록 허용하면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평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는 관계에서 멀어진다고 해서 원한이나 분노를 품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치유 과정의 일부에는 용서하고 놓아주는 것이 포함됩니다. 용서는 반드시 상대방을 위한 행위가 아니라 자신의 행복을 위한 행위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품는 것은 고통을 연장시킬 뿐이며 앞으로 나아갈 수 없게 만듭니다. 용서는 해방의 행위이지 실수에 대한 정당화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용서함으로써 당신은 상황이 가져온 감정적 부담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영적 정서적 강화를 추구하는 것 외에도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새로운 경험에 자신을 개방하는 것의 중요성을 고려하십시오. 하나의 문이 닫히면 그것은 당신의 목적에 더욱 부합하는 또 다른 문이 곧 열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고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 전환의 순간은 갱신의 기회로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이 옆으로 놔둔 꿈을 평가하고 의미와 개인적인 성취를 가져올 수 있는 프로젝트를 재개하십시오. 새로운 관계를 찾는 것은 삶의 마음을 열면서 자연스러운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사람들은 적절한 시기에 나타날 것이며 일부 사람들의 제거는 실제로 당신이 겪고 있는 단계에 더 건강하고 양립할 수 있는 새로운 관계를 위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기회를 인식하고 두려움 없이 이를 활용하도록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그분의 목적을 성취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을 항상 우리의 길에 두십니다. 이 기간 동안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항상 현존하셔서 당신을 인도하시고 강하게 하십니다. 그분은 인생의 폭풍 속에서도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주는 닥이십니다. 그분께서 당신의 마음속에 일하시도록 허락할 때 당신은 앞으로 나아가고 계속 성장하는 데 필요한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현명한 조언과 위로를 줄 수 있는 영적 지도자, 친구, 가족 등을 통해 주저하지 말고 지원을 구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이별의 아픔은 결국 귀중한 교훈으로 바뀔 것임을 기억하세요. 아무리 어렵더라도 모든 경험은 우리를 형성하고 더 큰 것을 준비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통을 극복하기 위해 서두르지 말고 고통으로부터 배우도록 하십시오. 이 경험을 자신을 재창조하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다가가는 방법으로 활용하십시오. 우리 삶의 각 사람은 우리를 가르치고 도전하고 지원하는 등 특정한 역할을 가지고 있음을 이해함으로써 출발의 순간이 도래했을 때 더 잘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분리를 극복하는 길은 자기 인식, 영적 강화, 희망갱신의 지속적인 과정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가장 어려운 시기에도 당신의 유익을 위해 일하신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고통 앞에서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는 큰 변화와 성장의 서막이 될 수 있습니다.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과거를 버리고자 하는 의지가 유망한 미래를 위한 길을 열어줄 것임을 믿으십시오. 이 메시지가 당신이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고 사람들이 당신의 삶을 떠날 때에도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영감을 주기를 바랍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감동을 주었다면 그로부터 유익을 얻을 수 있는 사람과 공유하십시오. 영감을 주는 반영을 계속 받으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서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